야, 오랜만에 마음에 드는 문제다. 평가원 애들이 이렇게 낼 수 있으면서 지금까지 왜 그랬을까? 근데 이 문제가 이제 계산 좀 짜증나고 이런 거야. 뭐 킬러가 포함하고 있는 정도고, 일단 처음에 분석도 잘 해야 되고 계산도 이 정도면 뭐 적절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. 간만에 마음에 드네. 그래프를 먼저 보면 이런 식으로 생겨. 하나가 이렇게 가고 하나가 이런 식으로 가거든. 그 다음에 지금 ax 더하기 b가 이거 사이에 있대. 직선이 얘네 둘 사이에 존재한다. 뭐 이런 식으로. 근데 a 곱하기 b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물어봤어. 이 절편 이런 걸 좀 찾아야 돼서 좀 짜증나는데, 일단 보면은 a는 무조건 양수야. A는 무조건 양수여서 이게 음수인 경우에는 얘가 점근선이 둘 다 x축이니까 음수인 경우에는 사이에 낄 수가 없지. A는 무조건 양수야. 그러니까 b가 최대가 될 때, 최소가 될 때를 생각하면 되냐? 근데 꼭 그렇지가 않다는 거지. 왜냐면 b가 커질수록 a가 작아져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b의 최대 최소를 그냥 따지는 건 안 돼. 근데 일단은 뭐 두 개 동시에 접할 때 이런 게 일단 의심이 딱 들지. 두 개 여기도 접하고 여기도 접할 때. 근데 이런 식이면 보면은 a가 최대한 커지는 형태가 되는 거고, 그러니까 a를 최대한 키우는 게 여기하고 여기 동시에 접할 때잖아. 그때가 a가 가장 클 때. 그리고 동시에 b는 가장 작을 때니까 AB의 곱의 최소가 보장되는 거지. A는 A 나름대로 가장 클 때고 B는 B 나름대로 가장 작을 때야. 그럼 그 두 개를 곱했을 때가 가장 작을 때이라는 게 확실하지. 뭐 결론부터 얘기하면 여기 이렇게 동시에 접할 때가 여기가 2분의 1, 여기가 2분의 5가 될 거야. 자, 계산 한번 해볼게. 아, 하기 싫은데. 하자, 그래도. 여기를 t라고 하고 여기를 s라고 할게. 그러면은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랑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랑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같아야 되지. 그러면은 함수가 뭐야? 여기가 s야. 그러니까 e의 s-2하고 그 다음 요놈의 기울기 마이너스의 t에 이렇게 되는 거지. 요거랑 두 점 사이의 기울기 s-t분의 e의 s-2 빼기 더하기 e의 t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지. 야, 요거를 만족할 때야. 뭐 계산은 나는 그냥 이렇게 했는데 는 k라고 하면 여기가 지금 k고 여기가 k고 얘가 k, 얘가 k가 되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? K가 s-t분의 2k가 돼. 그래서 여기서 s-t가 2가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집어넣으면 돼. 여기 뭐 아무데나 집어넣어. 여기, 여기, 여기 집어넣어. s-2가 뭐야? T가 되는 거니까 얘가 지금 2의 t승이 되는 거잖아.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여기 t가 2분의 1, t가 2분의 1, s가 2분의 5 이런 식으로 나와. 그래서 최소는 요 직선의 방정식이 어떻게 될 때냐면 이걸로 푸는 게 낫나? Y는 e의 마이너스 2니까 2분의 1, x 마이너스 2분의 5. 아이고 귀찮다. 플러스 e의 2분의 1인가?
아니면 다시 찍어야 되는데 e의 2분의 1 x 빼기 2분의 3 e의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얘가 a고 얘가 b니까 얘가 b니까 둘이 곱했을 때 마이너스 2분의 3 e 얘가 바로 최소가 돼. 그 다음에 최대일 때가 오히려 더 어려운 것 같은데, 왜냐면 최소일 때는 두 군데 접할 때라는 게 좀 느껴져서 최대가 더 어려운 것 같은데, 최대를 처음에 이 점일 때라고 착각한 경우가 있을 것 같아. 여기 접할 때가 왜냐면 b가 최대가 되니까 최대 아니냐 이렇게 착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근데 이게 여기 딱 붙는 순간 a가 작아지잖아. 그러니까 이거 올라갈 때는 B가 커질수록 A가 작아지니까 곱의 최대값이 다른 데서 얻어진다고. 이건 또 새로 풀어줘야 돼. 여기 접하는 점을 U라고 해볼게. 야, 이쪽에서 얻어진다는 건 느껴지지. 이게 B가 음수가 되면은 곱이 음수가 돼. 최대값을 얻을 수 없지. B가 양수가 되는 상태니까 뭐 여기고 요쪽에서 놀 때고, 그러니까 이거랑은 상관없이 여기에 이렇게 접하는 순간에서 최대값이 얻어질 거라는 거야. 여기를 U라고 하면 접선의 방정식이 y는 e의 2-u, u-e, x-u 플러스 e의 u-e 이렇게 돼서 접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돼. e의 u-e의 x 빼기 더하기 1-u의 e의 u-e 이렇게 돼. 그러니까 얘가 지금 a 값이고 얘가 b 값인데 ab 둘의 곱의 최대값을 원하는 거거든. 그러니까 얘랑 얘랑 곱하면 ab라는 게 얘가 1-u의 e의 2u-4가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이놈의 최대값을 구해야 돼. 이놈의 최대가 필요하다. 미분해보면 앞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1이고 뒤에 거 미분하면 2 떨어지니까 귀찮다 이렇게 되나? 네, 그래서 u가 얼마일 때? u가 얘가 0 될 때니까, 야 이건 집에 가서 엄마랑 해라. 이거는 u가 2분의 1일 때야. u가 2분의 1일 때. 그래서 u가 2분의 1일 때라서 이때는 최대가 뭐가 되냐면요. 둘의 곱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지. 2분의 1에 e에 마이너스 3 요거일 때가 최대가 된다. 최소. 그래서 이거의 3승에다가 얘를 곱하는 건가? 3승 아니지. 이거의 3승에다가 얘를 곱하는 건가? 다행이네. 이거의 3승. 8분의 27. 8분의 27. 얘 곱하면 16분의 27. 그래서 이게 43. 나 이거 아니면 오늘 업로드 안 할 거야.